오늘은 갑작스럽게 급등 흐름을 보이면서 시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코인, 바로 크로노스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또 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세를 보였는지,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현재 시세 흐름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크로노스는 현재 약 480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무려 30% 이상 상승한 수치입니다. 단 하루 만에 100원 넘게 급등한 건데요. 차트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고가는 533원, 저가는 357원으로 변동폭이 무려 176원이나 됩니다. 거래량도 약 21억으로 폭발적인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7월 중순까지도 100원 중반에서 200원 초반을 오가던 크로노스가 8월 들어서면서 뚜렷한 상승 기조를 만들었고요. 최근 며칠 사이엔 본격적인 수직 상승세를 타는 모습입니다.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7월 말부터 거래량이 점차 살아나는 흐름을 보였고 8월 10일 이후로는 거래량과 양봉이 동시에 동반되며 상승 에너지를 강하게 축적해왔습니다. 그리고 8월 28일 현재 단기 급등의 정점이라 볼 수 있는 장대 양봉이 터지며 500원 근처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거래량 기준으로 보면은 올해 들어 최대 수준의 수급이 몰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급등한 이유, 단순한 차트 움직임 때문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최근 이슈를 함께 살펴보죠. 크로노스는 기본적으로 크립토닷컴의 자체 체인입니다. 이 크립토닷컴이라는 플랫폼은 글로벌 거래소이자 crypto 카드 및 DApp 생태계를 동시에 운영하는 곳이죠. 최근 들어 이 크립토닷컴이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뉴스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크로노스 체인의 확장과 유동성 확보입니다. 얼마 전 크로노스 측은 크로노스 스테이킹 프로그램의 리워드 강화를 예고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장기 보유 유인을 확실히 심어주었고요. 또 크로노스 체인 기반의 decentralized 거래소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생태계 전반의 사용성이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특히 DeFi 프로토콜 유입 증가, 그리고 크립토닷컴의 파트너십 확대가 맞물리면서 단기적인 수급 급증과 함께 심리적 기대감이 커진 상황입니다. 또한 크로노스가 포함된 대형 거래소의 거래상 확대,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의 라이선스 승인 이슈도 크로노스를 둘러싼 기대 심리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했죠. 글로벌 거래소들이 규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기이다 보니 라이선스 확보 관련 뉴스는 단기적인 호재로 작용하기 충분합니다. 한 가지 더 짚어볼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크로노스가 그간 상대적으로 과도한 저평가 상태에 놓여 있었다는 점입니다. 연초 크로노스 가격은 약 1,300원 수준이었고요. 7월까지의 최저가는 약 130원대였죠. 연초 대비 10분의 1 토막이 난 셈인데 이처럼 극단적인 하락 이후 나타나는 기술적 반등 그리고 펀더멘털 호재가 결합하면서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500원 초반대에서 강한 저항에 부딪힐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미 이날 533원을 찍고 일부 차익 실현이 나타나면서 현재가가 496원으로 밀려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단기 고점 매물이 몰려있는 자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450원 부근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으며 눌림이 나온다면 그 다음 저항선은 600원에서 650원 정도까지 열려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역시 크립토닷컴의 실사용 확대와 함께 크로노스 체인 기반 생태계의 성장성이 핵심입니다. DeFi, NFT, 웹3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성이 입증된다면 크로노스는 단순한 거래소 토큰을 넘어 multi-chain 유틸리티 토큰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현재 구간은 매우 단기 과열 상태라는 것입니다. RSI와 거래량 추세 지표 모두 단기 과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는 자제하고요. 눌림목에서의 분할 접근 또는 장기 보유 전략 위주로 접근하시는 것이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크로노스는 지금 기술적 상승 모멘텀과 펀더멘털 기대감이 동시에 겹친 상황이고요. 이런 장대양봉 구간에서는 반등과 눌림이 동시에 자주 나타나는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이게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건 010-9959-6611 그리고 숫자 3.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이 두 가지에 집중됩니다. 단순히 전화번호 하나, 숫자 하나일 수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시면은 세력들 목표가 종목 이름 전부 물음표로 가려져 있습니다. 왜 가려놨을까요? 그냥 궁금하게 만들려고요? 아니요. 이건 장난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지금 자금을 넣고 있고 목표로 삼고 있는 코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정보를 아무데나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서 가격이 요동치고 세력이 계획한 매집과 출구 전략이 전부 꼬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잡을 수 있었던 수익 구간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를 보낸 분들에게만 이걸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졸업코인이라고 크게 써 있습니다. 제가 아무 종목에나 졸업코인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란 단순히 하루 이틀 반짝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목표 수익률이 명확하고 세력들의 맷집과 물량 정리가 끝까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한 번 진입하면 목표를 달성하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 그게 졸업코인입니다. 여러분, 단타하다가 어정쩡하게 팔아버리고 더 오르는데 뒤늦게 후회한 적 많으시죠? 혹은 끝까지 버티다가 제때 안 팔아서 수익이 손실로 바뀐 경험 있으시죠? 그건 계획 없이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졸업코인은 진입 시점, 이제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데이터를 세력들의 실제 움직임을 기반으로 계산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시장 데이터를 체크합니다. 거래량 변화, 매수세 유입, 세력 지갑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선까지 전부 분석합니다. 그 분석 결과 오늘 당장 들어가야 할 종목이 포착되면 바로 문자 3을 보낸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때 목표가와 손절가도 함께 제시합니다. 이건 그냥 추천이 아니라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주식 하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주식은 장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그 말은 새벽 3시에도 주말 한밤중에도 기회가 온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폭락도 그 시간에 올 수 있다는 뜻이죠. 세력은 절대 편한 시간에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잡으려면 실시간 정보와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세력의 목표가는 그냥 찍은 숫자가 아닙니다. 실제 매물대와 거래 패턴, 그리고 세력들이 얼마나 수익을 보고 나갈지까지 계산한 값입니다. 그래서 도달 확률이 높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변동이 생길지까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손절가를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 계획을 세우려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혼자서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없는 영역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영역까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졸업코인을 선정하는 기준은 엄격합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터졌는지, 세력의 맷집 흔적이 있는지, 매도 물량을 처리할 수 있는 매수세가 확보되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서 상승 시그널이 명확히 나왔는지까지 모두 체크합니다. 이 조건을 전부 충족한 코인만 졸업 코인 리스트에 오릅니다. 이 졸업 코인을 지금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밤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바뀌기 전에, 세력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계획된 매매로 수익을 챙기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은 다음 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뉴스로 소문날 때 보고 아쉬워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지켜만 볼지 아니면 문자 하나로 이 흐름 안으로 들어올지. 제가 드리는 건 종목명만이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할지, 언제 빠져야 할지, 그리고 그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그대로 실행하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계획된 매매로 차분히 수익을 쌓는 겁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3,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목표가 숨겨진 종목 이름, 그리고 오늘의 졸업 코인까지 전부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장과 세력은 항상 변합니다. 그 변화의 흐름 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계좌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문자 보내세요. 010-9959-6611 숫자 3. 오늘이 여러분이 투자 패턴을 바꾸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